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Danger Queen.
마네퀸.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네퀸의 막내 세라입니다.
윤지!
저희가 단 거를 또 굉장히 또 좋아하기로 유명하죠?
맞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반대입니다.
반대입니까?
네.
<laughs> 냅다 던져버리시네.
반대입니다.
아, 그럼 저희 좀 힘든 컨텐츠가 되겠네요.
마네퀸은 여러 분야에서 퀸이에요. 배틀 퀸, 뭐 예능 퀸, 뭐 웃음 퀸, 개그 퀸 다 있지만 오늘은 단 거, danger, 위험해.
단 거, danger. 다시 한번 해주세요. 여기서 한번 속삭여주세요.
Danger queen. 을 뽑기 위한 자리에 또 왔잖아요.
아무래도.
얼마나 드셔보셨어요?
저는 크리스피 도넛에 누텔라를 발라서 여섯 개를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단 걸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탕후루 제외. 어, 우리 누가 누가 더 진짜 못 먹나 대결인가? 우리가 진짜 찐 대결이야.
저를 이길 수 있는 게 마네퀸에선 없을 것 같아요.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마네퀸에선 아예 없을 것 같아요.
오. 음.
야, 윤지야.
그냥 뭐 이런 캔디 정도야 뭐 거의 밥 반찬처럼 먹어요, 저는.
오, 자신 있네요.
좀 윤지를 위한 자리가 아닌가.
어, 저는 질 수 없습니다. 왜냐면 저 요즘 아바라를 꽤나 많이 먹었거든요.
어머.
원래 아파였는데.
맞습니다. 근데 그 아바라를 먹기까지의 그 어떤 영향이 사실 거기에 중심에 내가 있었다. 사실 저로 인해서 멤버들이 단 거를 꽤 많이 먹기 시작했어. 다 원래 아파였는데 갑자기 아바라를 먹더니 연유라떼를 먹더니 초당 옥수수라떼까지 가는 이런 지경까지 와버렸잖아요. 거기에 누가 있다? 그 중심에 누가 있다? 바로 단거 퀸 윤지가 있다.
오케이, 그럼 오늘 승부를 한번 가려볼까 봐요. 그 중심이 누구인지. 빠!
원래 나이 어린 분들이 단 걸 잘 먹어요.
우리야. <laughs>
벅키 언니 들으라. 벅키 언니 들으라 좀. 벅키 언니 들을 것 같아.
탕후루 안 드시잖아요.
탕후루 완전 잘 먹죠, 언니죠?
저는 탕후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탕후루는 진짜 많이 먹을 수 있는데 다섯 개.
탕채 몇? 거기서 조금.
<laughs> 저는 한 번에 다섯 개를 먹은 적이 있습니다.
탕후루 가기 전에 끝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이건 이지지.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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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그럼 제일 작은 거 보면 되잖아.
똑똑하다 너.
으!
아, 아 너무 쉽.
내가 또 좋아하는 거 한가득이잖아.
사실 근데 얘네들은 단 거 축에 속하지도 않아요. 왜냐면 잘 보시면은 이 초콜릿 함유량이 보면 저는 사실 이런 거 단 거 정말 죄송하지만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죠.
아, 누텔라 듬뿍이다.
어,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지만 아, 요거 조금 아쉽다.
먼저, 먼저 하실?
뭐 드실 거예요?
저는 이거요.
저는
빨리 고르세요.
요것을 선생님 일 단계잖아요.
아, 약하, 야, 야가다. 야, 짠, 오케이.
큐.
음, 저는 이 정도는 거의 써요, 그냥. 다 단 게 아니고, 그래, 찾아보자.
오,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언니 준비됐어요?
네네.
크기가 조금 작으신 것 같은데.
네, 네, 네.
하나, 둘, 셋.
단맛이 안 나는데요?
맛있는데?
근데 이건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딴 게 맛있지요. 얘는 안 달아요. 그냥 맛있어요. 시리얼.
야, 흘리는 게 없어. 다 먹어, 주워 먹어.
언니 살짝 안 괜찮으신 것 같은데?
어, 아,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누가 여기 초콜릿이라고 가져, <laughs> 갖다 놨어.
아니, 일 단계잖아.
오케이, 일 단계니까.
음, 좀 약간 어, 가볍게 준비해 주셨나 보다.
응. 응.
음.
육 단계까지 가야죠, 언니.
아유, 뭐.
이거 신상이다.
So famous하다.
야, 이거 완전 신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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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음.
아니, 너무 좋다.
씨에프.
네.
이게 이 단계예요? 응. 기분 너무 좋은데?
아, 또 탕후루는 제가 자신 있습니다.
언니. 언니.
그냥, 그냥 기본이야, 우리한테.
그러지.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기야, 그런 식으로 빼는 거 없지.
<laughs> 아니지. 아니지.
에이에스엠알 할까요? 재밌게?
음.
불량피.
음. 달지도 않고 셔요.
아, 이거 원래 거봉에 씨가 있나요? 씨가 씨.
씨까지 먹어야 인정입니다.
어, 원래 거봉에 씨가 있어.
아, 애기야. 오! 안 싫어, 이가? 나 이거 감각이 없어. 달고 말고 감각이 없을 정도 이가 시렵다. 통귀 어떻게 먹어?
한 방에.
한 방에.
응.
저 입이, 입이 좀 커요, 저. 음. 음.
어,
씨가 또 있네요.
입이 너무 아파요.
어떤 분이 저보고 탕후루 에이에스엠알 했는데 맥주 마시냐고 그랬는데. 어, 난 너무 좋은데요? 지금 이 단계?
음. 제작진분들이 이거 다 안 먹어도 된다 했는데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대.
전 이거 다 먹겠습니다. 저는 그 정도로 자신 있습니다.
네?
십팔 일, 십팔 일 언니야가 이거 좀 더 먹어도 돼?
아, 먹어, 먹어.
그래, 그래.
난 방울토마토를 싫어해.
음, 싫어해?
응.
유진이가 꽤나 편식이 심해요, 이 친구.
무슨 소리야?
약간 이런 파프리카류 잘 안 먹어요.
거봉이 아니고 체리야.
젤리야, 아유, 그래, 거북은 얘가 있을 리가 없지.
응. 거의 이빨 나가게 생겼어. 이거 먹다가.
음. 디엠으로 부탁드립니다.
다음 거, 다음 거.
오, 그거잖아.
온다.
캠프파이어 가서 먹는 거.
큰 거 온다.
그
자, 이거 앞에 굉장한 게 있는데 저는 정신력 하면 또 벅키 아니겠습니까?
오!
와우, 태어나서 처음 듣는 단어예요.
스모어.
스키를 타는 모범적인 <laughs> 어른?
되게 많이 자나 보다.
네, 이렇게 다.
<laughs> 이렇게 레스.
그 지금 스마 이렇게 했어. 스마. 먹읍시다.
왜 안 집으시죠?
아, 언니, 그 언니 먼저. <laughs> 저는 예의를 잘 지키는 동생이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번 집어볼게. 이거 손으로 집어도 되지요?
그 있잖아. 그 소고기에 위에 관자 올려가지고 파김치 올려가지고 삼합으로 먹잖아.
응.
딱 그게 생각이 나. 삼합인데 정말 대단한 삼합.
그치. 광고 들어올 수 있어. 스모 광고.
스모어.
음.
찡그랬어.
음, 내가 문제?
방금 찡그랬잖아.
내가 문제.
지구를 육십 번 돌아, 돌아야 빠진다는 그 칼로리.
자기야, 그런 식으로. <laughs>
음.
음. 음.
언니 힘드시다.
음? 너무 달고 맛있는걸?
와! 행복하다.
근데 저는 태어나서 마시멜로우 그 초코파이 같은 거 말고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먹어봐요. 뭐해?
혁명을 만들려고 합니다.
나쁘지 않은데?
음.
음, 뭔 느낌인지 알겠다. 왜 속이 니글니글한지 알겠어.
음.
자기야, 피자 먹어? <laughs>
내 돈 주고도 안 사 먹고 그 누가 줘도 안 먹을 것 같아요. <laughs>
그냥 한 십 년에 한 번쯤 먹을 맛? 응.
근데 이거 안 먹으면 죽어! 하면은 알겠습니다 하고 먹는데 그때까지는 안 먹을 거야.
음.
언니 경고!
아우, 오케이, 오케이.
언니 경고!
아, 근데 저는 맛있어요.
다리.
우리 혹시 굶은 거 아니지?
여기 무아지경. 음.
다음 단계는 저는 일단 사랑해요. 크리스피 도넛.
아, 저도 사랑합니다.
아니, 나 이거 솔직히 진짜 이 도넛 진짜 좋아해. 진짜 좋아하는데 저 연유가
나는 그냥 내 립밤이야.
먼저 드세요. 저는 항상 이 동방예의지국에서.
갑자기? 근데 약간 새삼인데 너랑 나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 게 좀 신기하지 않아? 그러기엔 너 너무 깍듯하게 해.
아, 그렇죠.
그러니까 너부터 먹어봐.
어?
그래서 서로 찍어서 입에 넣어주는 거야.
사랑하는 만큼 찍어줄까, 연유를 그러면?
그럼 그럼. 연유도 저는 제 돈 주고 한 번도 사 먹어본 적 없어. 저 연유 이렇게 처음 먹어봐요.
아, 언니 입이 많이 작아지셨다.
어때?
이 정도는 짜.
짜?
연유 더 센 걸로 바꿔줘. 아, 난, 난 진짜 연유 맛이 안 나. 내가 아까 저 스모에 내가 <laughs> 그거, 그거 된 건가?
진짜? 내가 먹어볼게.
나 연유 맛이 안 나는데?
내가 먹어볼게. 연유 맛이 너무 많이 나는데? <laughs>
나 하나도 안 나는데?
미친 거 아니야, 얘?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악 털어놓고 싶다, 입에.
한 잔 주세요. <laughs> 윤지 와인잔 주세요.
연유 진짜 좋아해요.
나 아직 버틸만 해. 막 토할 정도는 아니야.
야, 너는 뭐 배틀도 우승하고 뭐 밸런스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뭐 이런 거 하나 뭐 포기할 때 됐잖아. 다 가질라 그래.
에이, 무슨 소리야.
먹어라.
아 찬스 주세요?
드릴까요?
아 찬스 있습니까?
드릴까요?
아 찬스 하면 뭐, 뭐 해야 되는데요?
저한테 사랑한다고 해주시면 돼요.
아 주세요. 아 주세요!
<laughs> 그 하나는 사랑해 빨리 해주세요.
사랑해.
좋아.
이 사랑하잖아.
나, 나 빨리 죽는 거 아니야? 야, 네가 다 찍어서 찍을 게 없잖아.
네, 저 먼저 갈게요.
하나, 둘, 셋. 아메리카나! 아메리카노 주세요.
자, 제가 이제 알을 먹기 위해서 자 이제 이지를 <laughs> 어우, 마, 마, 어, 그 마이크. 이거는 이게 안 웃으면 된다는 거죠?
네. Let's go!
My life and that is. 내 밥줄은 too sticky. 그릇은 잘 챙겨. 아니야, 네 비즈니스. 아메리카노 내놔. 와인샷 한 잔 더해. 바카디. 쇼핑백 가득하냐? 생일. 아무 노래 만들어도 세핑. 아, 이 정도면 오케이 오케이 괜찮죠? 괜찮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죠, 언니.
아, 저에게 아이스 꿀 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굉장하고요.
이지. 이지.
무슨 안, 왜 자, 자초해서 해?
아메리카노 주세요.
아, 이거 봐.
이건 사랑이 넘친다는 뜻이죠.
이거 봐, 이 빼.
언니 먼저?
뭐 왔어? 난 이제 끝났어. <laughs> 끝났어? 너부터야.
스모어에서 끝나요.
스모어가 뭐죠?
스모어. 아까 언니 몇 입 먹다 버리신.
너 먹어봐.
이거 슝 해줘.
윤지, 아.
음, 음, 음.
윤지, 아 해야지.
한 발 들고, 한 발 들고.
윤지, 아 해야지.
이모.
왜 그거 드세요? 이거 드셔야죠. 저기요. <laughs> 잠시만요.
견과류 싫어요. 견과류 싫어요, 언니.
<laughs> 요, 요거 드셔야죠. 요거, 요거, 요거.
견과류 싫어요.
요거, 그렇지, 그렇지. 탁 이렇게 하고. 음, 아 이런 맛이구나. 아, 요거, 요거. 어, 좀 신기하네요.
왜 버려요, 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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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쳤어요?
음, 맛있는데?
드셔보세요.
견과류 맛.
제가 먹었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드셨어요?
먹었다니까? 먹었다니까?
거짓말쟁이. <laughs> 제 눈으로 못 봤어요.
아니, <laughs> 네 눈으로 못 봐도 돼요. <laughs> 자,
음.
먹었니?
네. 얘 미쳤나 봐.
연유해?
아, 얘, 얘, 얘 지금 그냥 식사를 하는데요?
아직 육 단계 아니야, 우리.
아니요?
어.
아이씨.
이게 무슨 맛이냐면 그 약과에 그 단 거를 다 안 짠 약과 있잖아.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끝인 것 같습니다.
수고 퀸.
제가 뭐든 하겠습니다. 지금 진짜 미칠 것 같거든요?
뭔들.
잘 들어.
다시 한번 먹어. 마치 젓가락질 씌워 밥 먹듯이. 본 에피에이치.
이 정도면 됐지 않았나?
어. 전 캐러멜 마, 캐러멜 마키아토 있나요? 전 캐러멜 마키아토만 마십니다.
저 근데 파파존스 브라우니 처음 먹어봐요.
어, 나 처음 먹어봐.
유명해요?
처음 먹어보는데 어떻게 알아?
얘들아 잘 봐.
아니, 그게 아니라 반씩 나눠야 돼요.
아니, 저희도 살아야죠.
왜 나한테 주는 거야?
맛있어요. 한 입 해보실래요?
진짜 진하다. 너 먹어봤어 이거?
아니요.
냄새가.
원래 약간 이렇게 좀, 아, 겉바속촉이네 얘가.
어, 겉바속촉이고요. 제가 또 해볼게요.
아, 그럼 나는 캐러멜 달고 사는 사람이야.
윤지가 또 카라멜 마키아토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 연유잖아.
난 영어 이름 캐러멜이야. 아, 연유는 한국, 한국어잖아.
연유야 카라멜이야. 둘 중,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
한국 이름 이연유, 영어 이름 캐러멜.
사랑하는 만큼. 사랑한다. 사랑하는 만큼. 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추워서 손이 추워서 손이 떨려가지고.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와우.
언니 진짜 사랑해요?
와우, 사랑이 느껴지는구나.
<laughs> 언니 떨어요.
<laughs> 어? 저 뭐야?
<laughs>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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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늘어나는 거 봐.
언니 언니 다 그러잖아요.
이거 늘어나는 거 보세요.
제 사랑이.
아니야.
자, 아!
설레.
얘 진짜 대박이다. 얘 진짜.
나 광기, 광기 같아. 맛있어.
진짜?
기성품 맛이 아니야.
이거 퍼오셨다, 어디서.
이거, 이거, 이거 재배하신 분 연락 주세요.
야, 맛있네.
인생에서 가장 힘들 때를 생각하면서 그거 한 번 더 할래? 이거 먹을래?
아, 이거 먹지.
그치? 난 그 생각하면서 먹으면 되겠지?
응. 수프 한 번 더 할래? 이거 먹을, 먹으려면 언니 뭐 할래요?
스우파 한 번 더 할래. 스우파 텐까지 나가.
아, 맞지, 그치, 그치, 그치.
왜요? 왜요?
보세요.
죄송해요. 저 지금 속이 울렁거려요, 언니.
왜?
나는, 나 이미 벌써 아메리카노 들었어.
캐러멜리.
와. 아! 이거라도 일 등 하자.
댄저퀸이 되면 뭐가 좋나요? 어!
어? 와우. 꽤나 긴장하셔야겠다.
싸워야 되나 보다 또?
배틀?
안 danger한 그대여.
아, 나 멘트가 있는지 알았네. <laughs> 네가 한 거야?
제가 하면 되잖아요, 풀타로. 단 걸 못 드시는 안 danger한 그대여! 이번에도 우리가 이길 것이다. 뾰로롱!
나 이윤지. 자수성가로 여기까지 왔지. 카페 창업 이 년 차. 조금은 힘들다. 하지만 난 하루하루 내 새로운 꿈을 향해 가고 있어. 매일매일 새로운 손님 만나는 게 나의 작은 행복이야. 오늘도 힘내서 일해보자. 아자 아자. 화이팅.
여기 카페는 무슨 회전문이야? 그냥 일반 문이 아니네. 되게 이상하다.
한, 한 발로 돌아서 들어오는 회전문이에요.
어, 사장님이 여기 들리나 보다.
한 발, 한 발로 들어오세요.
어, 한, 한 발로 가나 보다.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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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어, 여기 또 문이 있네? 어, 여기 이상해.
어, 경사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어?
끼, 끼, 계단, 계단 위로 올라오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있어요?
아, 그 메뉴는 스토리로 확인 부탁드려요.
왜 스토리로 제가 확인하죠?
죄송합니다.
메뉴판 주세요.
아, 그거는 디엠으로 부탁.
어, 어, 디엠으로. 혹시 제가 주문했던 케이크는?
죄송합니다. 아, 그 세 시 주문이신데 세 시 일 분이셔서 파기했습니다.
지금 세 시 일 분인가?
죄송합니다. 디엠 확인 부탁드립니다.
어, 여기 되게 카페스러운 카페다.
맞아요.
사장님 이런 식으로 일해, 일해도 되는 건가요?
아, 일해라 절해라 하시는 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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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이래라 저래라 단 거 한번 들어, 들어볼까요?
일해라 절해라.
네, 그럼 가볼게요.
네네네네네네. 그 계단 내려왔다가 시작.
아, 여기 또 계단 있나 봐요.
<laughs> 네네, 계단 시작.
<laughs> 어, 사장님도 있으세요? 아, 네.
네네네네. 시작. <laughs> 어, 손님, 손님 일 층이세요. 일 층이세요.
아, 네네. 아, 일 층이세요? 다행!
네. 아, 또 우리 또 막내들이 이런 거 해야지 또.
또 막내들가 또 해줘야 또 이렇게 재밌는 요소를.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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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